구 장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니라. 예. 왜 전도하면은 축복이 되는가? 거꾸로 왜 전도하지 않으면 화가 되는가? 많은 성도와 교회가 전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도하면은 축복이 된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이 전도하는 교회와 성도를 축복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축복하시느냐? 전도하면 왜 축복이 되느냐? 제일 먼저 뭡니까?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전도는 교회를 사람을 데려오는 게 전도가 아니고요. 어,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근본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을 떠났단 말이에요. 왜 떠났냐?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는 죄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요, 재앙과 저주가 계속 몰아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늘 사단에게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영적 어, 고아처럼 살아야 됩니다. 인간은요, 어, 세상에 어, 돈을 많이 가지고 성공을 해도요, 늘 보면요, 방황합니다. 속에는 계속 방황합니다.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속여가지고요, 멸망 가운데로 몰고 갔는데 지금도 사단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속이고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떠나 있으니까요, 늘 세상 거를 다 채웠는데도 하나님을 못 만났으니까 늘 허전한 거예요. 늘 공허한 거예요. 어, 고통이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이십 절 보니까 인간에게 계속 들어왔는데요. 이 고통은 다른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는 고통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해결되는 문제고, 사단 손에서 빠져나와야만이 해결되어지는 문제고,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하고 지키는 걸 체험해야 해결되어질 수 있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근본 문제를 가지고 있다. 두 번째는요. 그래서 이 근본 문제라는 것은 돈으로 해결 안 되는 문제다. 권력으로 해결 안 되는 문제다. 지식으로 해결이 안 되는 문제다. 영적인 문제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두 번째는요. 우리가 본질상 저주 아래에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의 본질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고 난 이후부터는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뭡니까? 저주 아래에 있게 되어 있다. 원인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 대단한 사람, 훌륭한 사람 다 많은데 그 사람들의 마지막을 보면요, 늘 보면은 뭡니까? 저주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
왜? 그 이유가 뭡니까? 이유를 알지 못하고요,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계속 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이거는 말은 안 하지만요, 내가 체면이 있잖아요. 성공했는데. 성공했는데 체면이 있잖아. 그 체면 때문에 말을 못하고 막 고민하다가 어느 날 자살을 해버렸는데 대통령이 자살할 줄 누가 알았냐 말이야. 그게요, 우리가 말이 쉬워가지고 대통령이 돼가지고 뭐 떼먹은 게 많아가지고 뭐 그래서 이래 이야기하지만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자기 나름대로 뭘 찾습니까? 종교를 가져보기도 하고요. 무당을 찾고 굿을 하고요. 미신을 막 이래 믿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요, 착하게 살면 되는 줄 알고요, 윤리 도덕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쁜 거는 아닌데 이것 가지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인생의 문제란 말이에요. 이것 가지고 해결이 되면 하나님이 오셔서 오셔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 우리에게 있는 저주의 문제, 본질상 열심히 세상에서 공부하면 공부에 성공할 수 있어요. 열심히 살면 돈도 벌을 수 있어요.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가지면은 내 인생이 행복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계속 재앙과 저주가 들이닥칩니다. 어, 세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어디에 소속이 돼 있느냐. 알고 보니까네 멀쩡해 보이는데 사실은 눈에 안 보이게요, 마귀의 세력에 종노릇을 해야 됩니다. 종이라는 말은 자유가 없다는 말이죠. 끌려다녀야 된다는 말이요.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는 말이요. 그죠? 시키는 대로 뭐요? 사주팔자 운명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세력이 끌고 가는 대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결혼식 할 적에도요, 날 잡아야 됩니다. 이사 갈 적에도 날 잡아야 됩니다. 이게 뭐요? 미신입니다. 사람이 죽어도요, 산소 하나도 함부로 아무데나 못 잡는다. 제가 아는 분은요, 산소를 뭐 여차여차해가지고 이러면 옮겨야 될 상황이 있다니까 자기가 죽기 전에는 옮기지 마라 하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그거 옮겨가지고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는데 굳이 괜히 끌고 부스럼 만들 필요 있냐. 산소 잘못 옮겨가지고 인생이 잘못 풀리면 어떻게 할 거냐. 두려워가지고요. 날도 하나 잘못, 이사 가는 날도 날 잡아야 되고요. 결혼식 하는 것도 날 잡아야 되고, 뭐 산소 하나도 날, 모든 건 날 잡아야 됩니다. 이게 앉아 문제예요. 이게 왜냐? 우리가 자유가 없다는 증거다. 누군가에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사주팔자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운명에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운명에 딱 잡혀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복음이라는 말은 뭐냐? 여기서 빠져나오는 것이에요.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마귀의 종노릇 안 해도 돼요. 이제는 점 안 치도 돼. 굿 안 해도 돼. 날 안 잡아도 돼.
어느 분이 그렇다고 하잖아요. 어느 분이 전도하러 갔더만은 이분이 벌벌 떨고 있어 왜 그러냐 이러니까 무당한테 우연히 갔는데 점쟁이가 이야기를 당신 일 년 후에 죽는다고 이야기했다. 그래서 그분이 이야기했다. 당신은 그럴 리가 없다. 예수 믿으면은 다 끝난다. 자, 네 번째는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요, 어, 뭐가 없느냐? 늘 시달립니다. 불안하단 말이에요. 안식이 없단 말이에요. 평안이 없단 말이에요. 참 누림이 없단 말이에요. 늘 뭡니까? 염려, 걱정, 두려움. 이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있으면 있는 대로 눌려 있고요. 없으면 없는 대로 가난에 지쳐 있고. 그래가지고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잖아. 피곤한 인생을 살, 지친 인생을 살잖아요. 이게요, 조금 심하면 어떤 문제가 옵니까? 우울증이 온단 말이에요. 이게 더 심하면 어떤 병이 옵니까? 정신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이런 문제가 계속 인간에게 파고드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닌 사람 가운데 정신병 들은 사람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분들이 복음 모르다가 자녀가 그런 일 당하고 나니까 교회 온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라니까. 종교생활을 우상숭배하다가 진짜 예수 믿어 이거, 이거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니까. 근데 날 보면요, 일 터지고 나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문제예요. 자, 어, 다섯 번째, 어디서 우리가 빠져나와야 되느냐 하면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복음을 왜 믿어야 되느냐, 전도를 왜 해야 되느냐. 천국과 지옥이 있단 말이에요. 지옥과 천국, 쉽게 말하면 내세. 이 땅에서 죽으면 끝나야 되는데 이 땅에서 근본 문제 해결 안 되고요. 저주, 마귀의 종노릇 시키는 대로 사주팔자 운명 시키는 대로 그러다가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있는 대로 시달리다가요. 끝나면은 되는데 여기서 살다가 지옥 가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내세가 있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성경에는요, 모든 것이 다 성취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게 뭐냐? 여러분 개인에게는 천국과 지옥이 남아있고요. 죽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는 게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제 천국과 지옥은 내가 죽지 않으면 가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다 응답이 되었다면 이것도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뭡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이야기를 지옥과 천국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은 천국에는 누가 들어오냐? 착하게 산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갔다 왔던 사람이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지만 늘 하는 이야기입니까? 예수 이름을 이 땅에서 믿고 영접한 사람은 뭡니까? 천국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안 된 사람은요, 억울하지만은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저 성철 스님이 저 우리 집사람 저 뭡니까 어머니하고 뭐 오촌인가 그렇다 하잖아요. 그런, 그런 집안이라니까. 그분이 이야기했잖아요. 한국의 성철 스님 대단한 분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죽으면서 열반송에 나는 무단 지옥불에 던진다. 내 죄업이 수미산을 넘는다. 아니 그분이 뭔 죄가 있어요. 저 절에 앉아가지고 도 닦은 거 말, 말고는 없는데 그 평생을 살면서 등, 등에도 안 대고 주무셨다는데 그분이 도 닦는다고 덩어리를 땅에 안 대고 주무셨다는데 무슨 죄를 지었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분이 이야기했잖아. 많은 사람을 속였다. 그러면서 자기 죄업이 수미산, 에베레스트산 열 배를 넘는다 이 말이야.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산인데. 그럼 내가 지옥불에 떨어진다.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착하게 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 문제는 죽어서는요, 천국 가려면 예수 이름에 믿고 영접한 증거가 있어야 되고요. 이 땅에서도요, 아까 말한 이런 상황이 되니까 막 겉은 화려한데 속은 지옥 같은 인생을 이 땅에서도 산다니까. 구원은 받았는데도, 불신자는 말할 것 없고 구원을 받았는데도요, 복음의 비밀을 모르면 이 땅에서 불신자하고 똑같이 살아갑니다. 지옥 같은 인생, 암흑 같은 인생, 칠흑같이 어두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고 기쁨도 없고 행복도 없고 감사도 없고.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자, 그러면은 또 지옥 간다, 천국 간다 끝나면 되는데 내 한 사람으로 끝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어디까지? 후손에게까지 전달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가문에까지 영향을 계속 준다니까. 이 영적 유산이 엄청난 거야. 그래서요, 계속해서 내 한 사람이, 내 한 사람에게 있었던 고통이 끝나야 되는데 이게 계속 문제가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 흑암을 꺾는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복음 자꾸 예수 믿어라. 입만 열면 그리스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희한하잖아요. 최진실이 어머니가 자살을 했는데요. 최진실이 어머니가요, 이혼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주 어렵게 어려서 정말로 그 동생하고 어렵게 살고 오징어 다리 하나 갖고 서로 서로 싸움을 하고. 응?
그렇게 이게 대를 이어서 자꾸 내려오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영적인 비밀을 모른다.
엄마가 포장마차 해가지고. 그래서 근데 걔가 워낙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윤곽이 이쁘고 하니까 그 롯데껌 있잖아. 그 씨에프 나고 걔 큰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뭐, 뭐예요? 어찌 어찌 하다가 어렵게 어렵게 그러다 최진실이가 씨에프 모델 뜨는 바람에 가문이 피어있는데 겉으로 보면 이제 그 집안에 없던 부귀영화가 시작이 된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누가 그분이 그렇게 인생을 마감할 줄 누가 알았냐 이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버지도 살아 근데 아주가 최고로 어려운 것 같아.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머니도 똑같은 길을 걸어갔던 길을 딸도 똑같이 걸어가고, 근데 지금 그 누나가 걸어갔던 길을 동생이 똑같이 걸어가고, 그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사람들은 이거를요 영적인 눈으로 보지 않고 자꾸 사회적으로 보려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러니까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복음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만나버리면, 자, 가장 근본 문제, 하나님을 만나버리면은 저주의 문제가 해결돼 버려요. 하나님을 만나버리면 우리는 마귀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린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버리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때문에 참 안식이 있대. 문제 사건이 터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하고 내 영혼 평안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요 영원한 천국이 보장. 예수 영접하는 순간에 천국이 보장되어지고 이 땅에서도요 천국과 같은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남이 볼 적에는 가난해 보이는데 나는 행복한 거예요. 마음이 천국이요. 마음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저 제가 요즘 그래.
이게 딱 또 이렇게 딱 보면은 뭡니까?
응, 응.
우리 가문과 후대가요 이상하게 나는 별거 아닌데 어머니가 예수 믿고요 조금만 기도의 비밀을 누린대요. 우리 자녀들이요 형통하게 되어지고요. 가문에 흐르던 운명들 사주팔자 다 끊깁니다. 그래서 무당한테 갈 필요가 없어요. 예수 이름 믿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 가정, 가문, 자녀들에게 흐르는 대물림 다 끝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게 대물림이라고 하죠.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미 예수 영접할 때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멘.
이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메시지는 끝내고 우리 박정희.